출렁출렁한 배, 중년의 나이살, 처진 복부, 보기 싫은 셀룰라이트 붙이기만 하십지요. 직접 눈으로 보이는 변화, 내 몸에 반응하는 목초 수액의 힘, 잘로 늘신 여자들의 필수품. 뱃살뿐 아니라 옆구리, 팔뚝, 종아리, 허벅지 다양하게 배 쏙쏙 수액 패치. 그동안 땀 빼느라 고생하셨습니까? 시간 낭비하셨습니까? 미국, 한국 더블 특허, 특허받은 기술력, 고온 숯가마에서 추출한 신비의 목초 수액까지 더 피부온도를 상승시켜 일시적 피부혈행 개선에 도움, 일시적 셀룰라이트 감소, 피부 탄력 개선, 거기다 피부 저자극 테스트 완료까지. 복부 집중 관리, 배 쏙쏙 수액 패치.
땀이 쫙 나면서 자극이 엄청나요.
딱 한 번만 붙여줘도 무려 8시간 지속 효과. 눈에 보이는 수액 반응, 지긋지긋 일시적 셀룰라이트 감소, 늘어지고 출렁대던 처진 복부 탄력 개선. 설거지를 하거나 청소를 할 때도, 일할 때도, 운동할 때도, 잠잘 때도, 외출할 때 달라붙는 옷을 입어도 티나지 않는 매직. 알아서 복부 관리, 배 쏙쏙 수액 패치.
복부에 붙이기만 하세요. 수액 시트 덕에 붙이고 나면 속 시원한 기분, 후끈후끈 열이 나고 땀이 나면서 자극이 강력합니다. 그래서 배만 찜질방에서 땀을 빼는 그런 기분이 들고요. 인체 적용시험기관에서 직접 확인된 일시적 셀룰라이트 감소와 피부 탄력 개선, 일시적 피부 온도 상승과 피부 혈행 개선, 거기다 피부 저자극 테스트 완료까지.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배 쏙쏙 수액 패치, 지금 빨리 선택하세요.
뱃살 가리느라 바빴던 여성분도, 복부살로 오태가 안 나 고민했던 분, 술살, 야식살로 고민하는 남성들도 아랫배가 따뜻하니까 여성들의 민감한 그날에도 good! 언제 어디서나 알아서 복부 관리, 배 쏙쏙 수액 패치. 멀티용으로 뱃살은 물론 옆구리까지, 팔뚝에도 뒷목에도 허리에도 종아리에도 허벅지에도 다양하게 활용 만점.
후끈후끈한 게 찜질방에 있는 기분이에요.
진짜 깜짝 놀랐네요. 속이 다 시원합니다.
GMP 인증 제조 설비에서 생산한 100% Made in Korea 국내 생산 제품. 정품 확인 꼭 하고 구매하세요. 아줌마 복부, 아저씨 복부 4주를 경험하라. 배 쏙쏙 수액 패치 4주 프로그램. 복부용 7장, 멀티용 7장, 50% 특별 가격 할인 39,900원. 8주 프로그램 구입 시 만원 추가 할인. 복부용 14장, 멀티용 14장, 28장을 다 잠깐 무료 체험 전격 실시. 복부용 하나, 멀티용 하나 더, 두 장을 모두 일단 무료로 써보시고 느낌 없다면 100% 반품 환불 보장. 유사품 주의, 정품 확인 필수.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출렁출렁한 셀룰라이트, 지방 덩어리가 몽글몽글 뭉쳐서 흉해지는데 아휴, 대책이 없습니다. 이제는 붙이기만 하세요. 목초 수액 시트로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야, 후끈후끈 열감으로 땀이 날 정도입니다. 무려 8시간 동안 작용하니까 아침에 붙이고 저녁까지 붙이기만 하면 집안일 할 때도 외출해서도 일할 때도 늘 복부 관리를 알아서 무료 체험분까지 드리니까 무료로 사용해 보시고 결정하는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하나, 목초 수액의 힘, 배 쏙쏙 수액 패치. 붙이기만 하십시오. 직접 눈으로 보이는 변화, 내 몸에 반응하는 목초 수액의 힘. 그동안 땀 빼느라 고생하셨습니까? 시간 낭비하셨습니까? 미국, 한국 더블 특허, 특허받은 기술력, 고온 숯가마에서 추출한 신비의 목초 수액까지 더 피부온도를 상승시켜 일시적 피부혈행 개선에 도움, 일시적 셀룰라이트 감소, 피부 탄력 개선, 거기다 피부 저자극 테스트 완료까지. 복부 집중 관리, 배 쏙쏙 수액 패치. 멀티용으로 뱃살은 물론 옆구리까지, 팔뚝에도 뒷목에도 허리에도 종아리에도 허벅지에도 다양하게 활용 만점.
와, 떼보고 깜짝 놀랐어요. 누렇게 나와서 진짜 속이 시원해요.
둘, 언제 어디서나 붙이기만 해도 알아서 딱 한 번만 붙여줘도 무려 8시간 지속 효과. 얇은 옷 속에 착용해도 겉으로 티나지 않아 좋고, 집안일 하면서 일하면서 운동할 때도 잠잘 때도 언제 어디서나 알아서 복부 관리, 피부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 예민한 분들도 염려 없이.
우와, 이게 다 뭐야?
진짜 개운하네.
새 중년 뱃살 관리, 일시적 셀룰라이트 개선, 눈으로 직접 확인하세요. 수액시트의 변화, 속 시원한 느낌, 늘어진 복부로 고민했던 분도 탄력있게 울퉁불퉁 셀룰라이트를 매끈매끈하게 일시적 개선. 사용할수록 달라지는 기분, 매끈 잘록 탄탄하게.
붙여주면 티가 잘 나지 않으니까 정말 좋아요.
GMP 인증 제조 설비에서 생산한 100% Made in Korea 국내 생산 제품. 정품 확인 꼭 하고 구매하세요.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일시적 셀룰라이트 감소와 피부 탄력 개선, 일시적 피부 온도 상승과 피부 혈행 개선, 거기다 피부 저자극 테스트 완료까지. 일단 무료 체험분 써보시고 다시 결정하셔도 좋습니다. 내 눈으로 직접 확인되는 배 쏙쏙 수액 패치로 속 시원한 기분 빨리 경험해보세요.
아줌마 복부, 아저씨 복부, 4주를 경험하라. 배 쏙쏙 수액 패치 4주 프로그램. 복부형 7장, 멀티형 7장, 50% 특별 가격 할인 39,900원. 8주 프로그램 구입 시 만원 추가 할인. 복부형 14장, 멀티형 14장, 28장을 다 잠깐 무료 체험 전격 실시. 복부형 하나, 멀티형 하나 더, 두 장을 모두 일단 무료로 써보시고 느낌 없다면 100% 반품 환불 보장. 유사품 주의, 정품 확인 필수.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